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니 제시카의 스쿨 <laughs> 지니입니다.
헬스 스쿨 <laughs> 제시카입니다. 아유, 너무 창피하네요. <laughs>
오늘 저희가 준비한 운동은
바로 런지입니다.
<laughs>
어, 영혼 없는 박수 감독님의. <laughs> 네.
자, 런지는 하체 운동인데 스쿼트만큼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죠.
네. 그렇죠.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스쿼트는 잘 아시지만 런지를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그럴까요?
아무래도 이 런지가 이제 한 다리씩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균형을 잡기가 상당히 어려워서 이제 좌우의 근력 차이가 있으신 분들은 더 어렵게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많이 이제 흔들거리니까 좀 상대적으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근데 이제 런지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좌우 근력을 맞추는 데 도움이 굉장히 크고요. 또 하나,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코어 근육들이 동원이 돼요. 그리고 요즘 이제 중둔근, 중둔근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 중둔근 개입도 굉장히 큰 운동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런지를 어, 한번 배워볼 텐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가 쉽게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참, 런지는 어떤 근육을 쓸까요?
아, 런지는요, 이제 하체 전체가 다 쓰이는데 대퇴 사두근, 둔근, 햄스트링까지 다 씁니다.
네, 그래서 우리 애플립 만든다고 스쿼트만 하지 마시고요. 네, 런지도 같이 해주시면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먼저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 네, 이때 여기가 너무 좁아져서 뒤로 보내시면 나중에 균형 잡기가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골반 넓이를 먼저 벌려주시고 시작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 뒤쪽 하나 보내주세요. 자, 옆에서 봐드릴게요. 무릎이 닿기 직전까지 앉아주실 거예요. 앉아주시는데, 자, 스톱. 자, 여기서 보시면 앞에 다리가 기역자, 그리고 뒤에 다리가 니은자가 되죠. 거기서 바로 그 상태에서 올라오실게요. 자, 세 번 반복해 볼게요. 하나, up, 다시, 자, 둘, 그대로 up, 다시, 셋, up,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제시카 선생님이 런지에 대한 꿀팁 하나 알려주신대요.
네, 여성분들이 요즘에 <laughs> 애플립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잖아요. 저는 런지를 두 가지 포인트로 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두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때 상체 기울기를 사십오 도로 하시고, 자, 내려가서, 자, 지금 햄스트링이랑 둔근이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다시 한 번만 up, 오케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그대로 up. 그렇죠. 자, 바로. 자, 또 한 가지 포인트는 우리가 사두, 네, 대퇴 사두근을 중점적으로 운동할 수가 있어요. 아까 전에 상체를 사십오 도로 기울였다면 이번에는 바로 세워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자, 뒷다리 쪽에다가 힘을 주고 올라오실게요. 그렇죠. 다시 두 번 더 반복. 둘, 자, 뒷다리 쪽을 쭉. 다시 한번. 자, 셋. 그대로 내려갔다가 up. 오케이. 바로.
아, 그러면 상체의 기울기나 중점을 어디다가 두느냐에 따라서 무게중심에 따라서 들어가는 근육이 위치가 조금씩 달라진다는 소리죠?
네. 그쵸.
어.
네.
그럼 만약에 이제 하체 런지를 운동을 하는데 도저히 중심이 안 잡히시는 분들은 어떻게 들어가면 좋을까요?
맞아요. 제가 아까 전 처음에도 설명했듯이 이것 때문에 런지를 굉장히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균형 잡기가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집에서 벽을 대시거나 난간을 잡으시거나 혹은 이렇게 폼롤러 등을 뭐, 뭔가 잡고 있을 만한 게 있다면 잡고선 하시면 조금 더 나으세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민코쌤 모시고 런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민코쌤 나와주세요. 민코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옷이 왜 이렇게 더러워요?
<laughs> 옷이요?
뭐 하다 오셨어요?
공사하다 왔어요.
어, 깜짝 놀랐어요. <laughs> 런지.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그럼 우리 런지 자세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발 위치는, 발 간격은 골반 너비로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앞뒤 그 보폭은 지금 블럭이 있잖아요. 블럭 두 블럭 정도로 벌려주실 거예요. 네, 조금 더 나와주세요. 그쵸? 그리고 여기를 살짝 들어주세요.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하나, 그대로 up. 그렇죠. 지구를 민다고 생각하시고 올려주세요. Up. 오케이. 자, 둘, 오케이. 자, 내려갔다가 그대로 up. 오케이. 자, 한 번만 더. 셋. 오케이. 그대로 up. 오케이. 자, 바로 어떠신가요?
여기가 엄청 땡겨요.
네, 거기가 당길 수는 있고요.
네.
지금 일단 많이 불안하잖아요. 많이 흔들리잖아요. 하나, up. 그렇죠. 다 올라오지 않으셔도 돼요. 다시 무릎 완전히 내려가지 않게 살짝 내려놓는다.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up. 오케이. 자, 한 번 더. 자, 그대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up. 오케이. 바로. 네, 어떠세요?
아까보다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아까보다 조금 나아요? 자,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네.
네, 자, 바로. 네, 많이 힘드시죠?
네. 땀났어요.
어, 땀났어요. <laughs> 네, 스쿼트만 하지 마시고요. 하체 운동을 위해서 런지도 조금 자주 해주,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자, 이십 번씩 오 세트. 오케이?
지금요?
네. <laughs> 자, 지금까지 민코쌤이었습니다. <laughs>
제시카 선생님, 링코 쌤 괜찮으신 거 맞죠?
네. 괜찮겠죠 뭐.
지금 옆에서 불나게 런지를 하고 계시던데.
네. 괜찮아야 합니다.
<laughs> 괜찮아요?
네. 사회생활 하려면 체력은 필수죠.
<laughs> 운동이 사회생활인가요?
<laughs>
<laughs> 아, 그러면은 오늘은 하체 운동 런지에 대해서 배웠고 다음에는 또 상체 운동을 배울 건데 다음에 운동 뭐 들어가죠?
숄더 프레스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깨 깡패를 만드는 운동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안녕. 바이. 진짜 바이.